아, 꼼장어 닭똥집. 와, 니 그 기술이 들어가네. 영상에 담고 싶다, 분량을. 와. 아.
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눌러주실 거죠? 존경하고 사랑하는 구독자분들 안녕하십니까, 택제이입니다. 자, 오늘은 친한 주당 형님과 함께 술 냄새가 제대로 나는 분위기에서 소주 쭈루를 쭉쭉 먹기 위해서 도착했습니다. 부산 연제구 연산동 도로가에 위치한 추억의 포장마차입니다. 실내인데 오후 다섯 시 오픈하자마자 왔는데 벌써 주당 형님들께서 한 잔 걸치고 계시네요. 분위기 있는 다치 테이블과 일반 테이블 네 개 있습니다. 내공이 느껴지는 메뉴판이네요. 이 식당은 석쇠로 연탄에 구워주는 메뉴가 일품일 것 같아서 닭똥집 만 이천 원, 꼼장어 만 삼천 원 주문했습니다. 오, 다치 테이블에 메뉴판에 있는 재료들이 진열되어 있네요. 분위기 창출되네. 자, 일단 목마르니까 메인 나오기 전 기본 찬들로 가볍게 소맥 두 잔 땡기겠습니다.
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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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따뜻하네요.
기본으로 나온 콩나물국이 차가울 줄 알았는데 따뜻해서 놀랬네요. 그리고 국물이 시원 깔끔하게 좋네요.
짠. 아, 꼼장어.
검장은
닭똥집. 와.
여자 사장님께서 석쇠에 닭똥집과 꼼장어를 올려 연탄불에 구워주시는데 오, 내공이 느껴졌습니다.
아, 사십 년 가까이 있습니까? 아, 아, 삼십팔 년째면 삼십팔 년 이 자리에서만 삼십팔 년 하신 거예요?
삼십팔 년째. 아니, 여기 들어온 지 한 십 년 됐고, 밖에 리어카 끌고.
아, 그럼 어디? 아, 리어카에서. 아.
아, 역시 내공이 느껴진 이유는 현재 사십 년 정도 영업을 하셨는데 지금 이 식당에선 십 년 그리고 삼십 년은 리어카에서 포장마차를 하셨다고 하네요. 크, 남자 여자 사장님께서 부부이신 것 같은데 베테랑이시네요. 연탄불에 완전 제대로 구워져서 나온 꼼장어입니다. 양파, 대파, 고추도 보이는데 와, 분량이 장난이 장난이 아니네요.
짠, 짠. 아, 분량이 엄청나는데. 와, 장난 아니다. 와. 그 연탄불에, 연탄불에 딱 구운 그 분량, 딱 그게 엄청나게 나네. 음, 음, 좋아요, 좋아요. 쫄깃하다. 영상에 담고 싶다, 분량을. 와, 너무 쫄깃하지 않아요? 비린내도 없고.
와, 구독자분들 그냥 소주 안주로 완전 딱인 꼼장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. 사실 막 엄청 큰 기대 안 했는데 연탄불에 너무나 잘 구워서 그런지 특유의 연탄 불향이 제대로 싹 느껴지고 씹으면 씹을수록 비린맛이 느껴질 수도 있는데 그딴 맛은 단 일도 안 느껴집니다. 정말로 쫄깃한 꼼장어네요.
아, 솔직히 별 기대 안 했는데 진짜 맛있네. 음, 소주 안주로 너무 딱 제격인데요, 이거.
진짜 술 어느 정도 먹는 남자 둘이 와서 이 꼼장어 하나 시켜서 소주 두세 병은 거뜬합니다. 아유, 모르겠습니다. 오늘 그냥 취하렵니다.
우와.
드시는 방법이 이 마늘 생마늘이거든요.
예. 예.
그냥 들어서 마늘이 곁들여져야지만 간이 맞아요.
아, 이렇게 같이 먹으면 되네요.
예, 예.
크, 전혀 생각지도 못한 비주얼의 닭똥집입니다. 그냥 뭐 일반적인 똥집이 나올 줄 알았는데 다진 생마늘이 올려져 있네요. 마찬가지로 분량이 제대로 느껴지네요.
아, 음, 너무 맛있다. 너무 생생하고 쫄깃한데요? 마늘하고 딱 같이 먹으니까 이 콜라보가 너무 좋네.
와, 아, 오늘 도대체 소주를 몇 병 먹으라는 거야. 와, 이 닭똥집도 완전 그냥 소주 안주로 완벽하네요. 역시나 혀에서 분량이 제대로 느껴지고요. 특유의 잡내 그런 거 없이 탱탱 쫄깃하네요. 그리고 아, 진짜 이 다진 생마늘이 진심 신의 한 수입니다. 이 마늘이 사장님 비법 양념 간이 되어 있는데 막 매운맛이 강하게 느껴지지 않습니다. 사장님이 말씀해주신 대로 닭똥집과 같이 먹으니까 고소고소한 맛과 마늘 특유의 진한 맛이 합쳐지니 콜라보 완벽합니다.
다진 마늘이 맛있네요. 간이 딱 되어 있어가지고 흰 쌀밥에 이거 마늘 싹 올려가지고 간장하고 넣어가 비벼서 먹어도 진짜 맛있겠다. 계란 후라이 올려가지고.
아, 이렇게 안주가 맛있으니 주당분들이 이 식당을 찾는 것이고, 그러니 사장님께서 사십 년 동안 영업을 하고 계신 이유겠죠. 그리고 아까 사장님께서 리어카에서 삼십 년 정도 영업을 하셨다고 했는데 얼마나 고생하시며 일을 하셨을지가 눈에 선하더라고요. 정말 장사든 직장이든 어떤 일이든 오래 하시는 분들이 제일 대단하다는 생각을 하는 요즘입니다. 어떤 한 가지 분야를 꾸준하게 하기가 쉽지 않잖아요. 우리 사장님께서는 성실하시고 부지런하며 목표의식도 있으신 분이 분명할 겁니다.
아, 너무 맛있다.
아, 오늘 주당 형님과 함께 완전 소주 쭈룩쭉쭉 잘 먹어서 치기가 오르기 시작하네요. 오늘은 닭똥집과 꼼장어를 먹었는데 다음에 방문하게 되면 다른 메뉴도 분명 백 퍼센트 맛있을 거니 소주 쭈룩쭉쭉 먹으러 또 올게요. 사장님 화이팅입니다.
아.